막내 라인이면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사실 막내 나이지만 나이 좀 들어거든요.
아, 아, 어, 말투가 굉장히 파이팅 있으시네.
할 수 있는 사람.
업을 수 있는 사람 있어요?
업을 수 있는 사람.
우기?
어, 우기.
우기?
업을 수 있어요 이렇게?
네.
도전해 볼래요? 네?
어, 어, 할 수 있을까?
자, 해봅시다.
예, 예.
아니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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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잖아요. 그러면 너무 죽는 거야, 깔려가지고.
줄줄이 전달해요. 자, 이 게임은 말이죠. 문장을 얘기해 줄 텐데 예를 들면 바보야.
아, 어렵네.
아니거든.
아, 이렇게 바보야.
아니거든.
아, 이렇게 대화를 하면 안 되고요. 예를 들면
다 같이 한 단어 하는데 그냥 다르게 해요. 그래서 그거 맞춰야 되는 거죠.
아하.
아, 그냥 알아들어요.
네, 예. 아, 또 혼났네. 우기한테 또 혼났네. 네. 우기 아는 형님도 나갔었네요.
나왔었네.
네.
우기 그 잘했죠, 아는 형님.
네, 잘했어요.
그게 다 우리 만나고 가서 잘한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. 근데
청양고추. 청양고추.
청양고추
알아요? 청양고추.
선배님, 선배님.
어, 우기 왜? 왜?
포기해요. 포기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 같이 가야지.
선배님, 저희도 외국인거든요.
자기도 외국인.
너무 답답해요.
우기 돼요?
네.
시작. 자, 우기. 자, 우기. 어, 우기가. 어, 우기 막하네. 어.
마지막 문제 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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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알죠. 저도 알아요.
아니, 우기 씨. 왜, 왜, 왜요? 아, 이걸 문제라고. 어, 너무 얕봤나요, 저희가?
선배님!
왜?
칭찬, 칭찬이요.
잘했어요, 칭찬해. 아우, 칭찬해. 아우, 칭찬.
칭찬해주세요.
Thank you.
저 캐릭터 특이하다.
아, 뭐, 나 모래야.
너 마셔, 다시 마셔봐. 너 모래라고 뻥치고 있어. 뭐야? 뭐야?
아, 우기 씨.
네?
고추 스프링 만들었어요? 열심히 되게 쓸더라고요.
네가 눈 마주치면 나 부끄? 네가 말 걸어주면 나 심쿵? 네, 이런 내 마음을 너 알아줄까? 아, 잠깐만. 네, 알아줄지. 나도 좋아해. 응? 좋아해? <laughs>